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할 때에 삼천 명씩 회개하고 돌아오는 은혜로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권능과 은혜가 충만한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돌에 맞아 죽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습니다. 신학대학교에서 설교학을 가르치는 교수분들께서 설교를 분석할 때에 베드로 설교보다 스데반 집사의 설교가 더욱 성경적으로 조직적으로 완벽한 설교라고 평가하고 있는데, 스데반 집사는 한편의 설교를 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스데반 집사 입장에서 자기가 전한 복음의 말씀을 자기를 죽인 사울이, 바울이 자기가 전한 복음을 전할 줄 스데반 집사인들 알았겠습니까? 교인인들 알았겠습니까? 바울인들 알았겠습니까? 바울의 입장에서 내가 죽인 스데반 집사가 전했던 복음을 바울이 전할 줄 바울인들 알았겠습니까? 스데반 집사인들 알았겠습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은 참으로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바울이 성령에 사로잡힌 가운데 성령의 말하심과 나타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거침없이 담대하게 증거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할 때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였고 지금의 유럽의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편의 설교가 인생을 바꾸어 놓을 수도 있고, 한편의 설교가 인류의 역사의 지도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부족한 종이 하루에 세, 세 편의 설교, 산상부흥 설교를 증거하고 있는데, 이 부족한 종이 증거하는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병고침 받을지, 어떤 사람이 기도 응답을 받을지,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만남과 사명을 제대로 깨닫고 순종함의 영광 돌릴지 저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편의 설교가 인생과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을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